성막의 구조를 알려주셨고 조금은 두려울 수 있는 십계명을 알려주신 하나님. 근데 그 하나님의 정말 그 의도는 뭐였냐면요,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게 그분의 진실이었다는 거예요. 몇 주 전 출애굽기 얘기하면서 십계명에 관한 것을 별도로 좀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사실 뭐 대단한 비밀이 있어서라기보다는 십계명에 대해서 좀 성도분들께서 이게 하나님으로부터 온 계명인 건 알지만 그 계명의 해석이 조금 문자적으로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의미를 조금 말씀드리고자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금은 십계명에 대해서 성경의 좀 전반적인 맥락적 차원에서 이해하실 수 있게 조금이나마 좀 도움을 드리고 싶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보통 뭔가 계명을 줄 때 이런 건 하면 안 된다 또는 해도 된다 이런 식으로 계명을 주잖아요. 우리 십계명에 보면은 우리 사 번, 오 번 빼면은 다 하지 말아라 라는 계명이죠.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켜라, 부모를 공경해라, 요거 빼면 다 하지 말아라입니다. 근데 우리가 법이라는 게 뭐 사람도 그렇지만 의도 자체가 뭐 처벌하려고 법을 만드는 게 아니죠. 정당한 불이익의 기준을 둠으로써 서로 간의 행복을 서로가 지키기 위한 기준을 두는 것이죠. 그러니까 부모님이 자녀에게 뭐 하지 말라고 할 때 다 행복을 위해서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법이나 계명은 또 한편으론 답안지랑 좀 비슷합니다. 문제에 맞고 틀리고, 이건 답안지를 보고 채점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빨간불일 때 차가 가도 된다 안 된다, 이것도 법을 보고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십계명을 통해서 우리가 내가 지금 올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정답인 삶을 살고 있는지 아닌지를 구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볼까요? 내가 돈은 별로 못 벌었어요. 근데 하나님 잘 섬기고 이웃 사랑하고 예배 잘 지키며 살아간다. 하나님이 그 삶을 채점하실 때 정답이라고 하실까요? 오답이라고 하실까요? 정답이죠. 십계명과 맞는 삶이잖아요. 가끔 보면 저도 그럴 때도 많은데요. 사람 볼 때 정답이고 싶은 삶을 살려고 할 때가 참 많아요. 하나님에게 인정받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답이어야 그게 답인 건데, 마치 이런 거예요. 제가 미국에서 교환학생 할 때 거기 어학당에 있었거든요. 거기에 이제 단기로 이렇게 어학연수 왔던 친구들이 좀 있었는데 아무래도 영어가 서툴죠. 근데 본인들끼리 문제 풀고 서로 막 free talking 하면서 어, 너 영어 잘한다. 어, 잘 풀었는데, 근데 이렇게 지나가면서 보면은 틀렸어. 그리고 약간 단어도 이상해. 근데 서로 잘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 잘하는데 괜찮은데, 우리 성도들의 삶도 그럴 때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람이 잘나봤자 거기서 거기거든요. 그들의 삶에 다 문제가 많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이 아니라 그런 사람들의 기준에 보기에 잘 사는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노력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정작 하나님 보시기에 정답이라는 삶에는 관심이 적을 때가 많죠. 오늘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정답에 가까운 삶, 하나님의 정답을 더 즐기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법이라는 게 또 한 가지 의미를 생각해 보면 내가 한 짓이 잘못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게 해주는 게 있죠. 율법의 핵심 기능입니다. 죄를 드러나게 하는 거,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하는 거. 근데 이건 굉장히 축복이죠. 죄는요, 죄를 짓는 그 자체보다 죄를 짓고도 내가 이게 죄인지 몰라서 회개하지 못하는 게 더 최악입니다. 보통 일에서 사 계명을 나와 하나님과의 사랑, 하나님 사랑, 오에서 십 계명을 이웃사랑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요약하신 계명의 핵심과 똑같죠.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 근데 우리가 이거를요, 자칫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열 가지 계명을 지키면 구원받는다. 이거 맞나요? 틀리나요? 몇 번 강조했죠. 틀린 겁니다. 애굽에서 구출받고 홍해를 건넌 후에 계명을 받은 거죠. 그러니까 율법과 계명은요, 구원을 위한 게 아니라 구원받은 자다운 그 실력의 삶을 위해서 받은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는 건 딱 하나죠. 그분의 강력한 주권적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뿐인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에도 이게 나오죠. 율법으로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십계명을 접근하실 때 이거를 안 지키는 애들 막 처단하고 이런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마음이 얼마나 크신지, 그 사랑이 얼마나 크신지를 보면서 읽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율법의 결과가 뭘까요? 죽음입니다. 지킬 자가 없고 이거 이길 자가 없어요. 근데 율법 누가 완성하셨죠? 예수 그리스도예요. 대속으로 하셨죠. 왜 대속하셨죠? 이유를 알 수 없는 너무도 큰 사랑인 거예요. 지키지 못해 다 죽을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주님이 대속하셨고 우리는 그 결과로 살게 되었습니다. 율법의 표면적 결과는 분명 죽음인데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의도는 사랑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일 계명을 보시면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아라. 이게 단순히 뭐 다른 신적 존재를 두지 말아라 그런 걸까요? 이 말 핵심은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뭔가를 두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그냥 비즈니스, <clears throat> 비즈니스적으로 뭐 믿습니다 이런 관계가 아니라 사랑의 관계라는 거예요. 우리 둘 사이에 뭐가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다른 것들에 눈을 돌리는 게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으로 만족하지 못하니까. 우리가 영화 같은 거 보면 막 무섭게 만들어진 조각상 이런 것만 우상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끼어드는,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 사랑에 끼어드는 모든 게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계명이 무겁게 느껴지십니까? 반대로 생각해보는 거 어떠세요? 대체 우리가 뭐길래, 우리 같은 죄인이 뭐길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사랑을 원하시는 거죠? 율법과 말씀을 대할 때요, 꼭 그런 생각으로 나가셔야 됩니다. 대체 나 같은 놈이 뭐길래 내가 죽든 말든, 아니 죄 지어서 그냥 죽이셔도 되는데 내가 뭐길래 저렇게 서로 사랑하자라고 이런 계명을 주시는지.
그 사랑의 은혜의 마음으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 계명도 마찬가지죠. 우상, 형상을 만들지 말아라. 하나님 누구도 본 사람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오셨지만 그때 사람들 빼곤 예수님을 실제 본 사람은 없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 어떻게 알았죠? 말씀으로요. 우리가 하나님을요, 말씀과 기도 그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그분을 아는 겁니다. 그리고 정작 하나님의 형상은 어디에 있나요? 우리에게 있잖아요. 우리가 그 형상으로 지음받았잖아요. 그 형상이 어떻게 살아야 되고 어떠한지 예수님이 다 보여주셨죠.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 그게 하나님 형상의 모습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형상인 우리가 다른 누군가 미워하고 또 우리가 손으로 깎아 만든 무언가에 절을 하고 형상도 있지 않은 다른 피조물에 막 절하고, 이거 옳지 않은 겁니다. 기독교의 상징이 십자가죠. 근데 기도할 때요, 십자가 붙드는 게 중요할까요? 십자가만 붙드는 게 맞는 걸까요? 십자가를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라는 거죠. 십자가 모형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이 우리가 집중해야 할 본질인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셨거든요. 질투가 왜 나오죠? 대충 사랑하면 질투 있나요? 없어요. 질투는 열심으로 사랑할 때 나오는 것입니다. 한 번 더 생각하는 거예요. 대체 나 같은 놈이 뭐길래 하나님이 질투할 만큼 사랑하실까? 하나님의 이름을 또 우리는 망령되이 불러서는 안 됩니다. 근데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는 말에 뭐가 숨어 있는지 아세요? 하나님이요, 자신을 우리에게 계시하지 않으셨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이 뭔지도 몰랐을 운명이었습니다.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는 건요, 그 전제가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는 거예요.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그 높은 분을 우리가 안다는 거예요. 영원히 죽을 우리를 그냥 냅두지 않으시고 자기를 계시하셔서 살아날 수 있는 기회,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른 것을 하나님의 이름을 알면서도 어떻게 다른 것을 감히 그런데 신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과 다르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세상 거 다 해보고 그래도 교회 다니니까 기도라도 해볼까? 이딴 식으로 망령되이 생각할 수가 있는 겁니까? 근데 희한해요. 우리는 실제로 그렇게 망령되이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큰 죄를 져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죄 졌잖아요. 그래서 평생을 수고하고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땀 흘려 일해야 하는 저주를 받은 게 우리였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뭘 명하시죠? 안식을 명하십니다. 안식일을 기억해서 거룩하게 지켜라. 이미 출애굽기에서 그 애굽에서 출애굽한 백성들에게 만나를 내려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이 안식일에 대한 설계를 딱 짜놓으셨죠. 그거는요, 안식일은 단순히 뭐 노예들에게 휴식을 주거나 뭐 피곤하니까 하루 쉬어라 이런 개념이 아니고요. 쉰다는 것은요, 원칙적으로 더 이상 손댈 게 없는 완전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쉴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창조가 그렇다라는 거예요. 아울러서 죄로 물든 우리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긍휼히 여기사 온전한 회복을 주실 거라는 약속인 거예요. 아담에게 하셨던 저주 있죠. 너는 평생토록 수고해야만 먹고 살 수 있다. 이 저주를 거두시는 묵상으로 저는 느껴져요. 너희가 손댈 필요가 없는 온전한 구원을 내가 시작하겠다. 그래서 그 안식일은요, 내 맘대로 쉬는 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휴식이기 때문에 거룩하게 쉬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별되심 안에서 거룩하게 쉬는 거예요. 오에서 십 계명은 이웃에 관한 것이죠. 근데 예수님 뭐라고 하신지 기억하시죠? 이것들에 대한 마음을 품는 거로도 그 죄를 범한 거라고 하셨거든요. 다시 말해서요, 우리 중에 누구도 여기서 자유로울 사람 없어요. 여러분, 우리는 종종요, 사실과 진실을 헷갈려 합니다. 뱀이 하와를 꼬드길 때 온전한 거짓말한 게 아니에요. 진실 안에 거짓 한 방울 떨어뜨렸어요. 그 거짓 한 방울은요, 인류를 죽음으로 내몰았습니다. 너희가 죽지 않을 거라는 말의 진실은요, 죽는다는 거였어요. 나는 지금껏 부모 모시고 다 챙겨드리고 효도했다. 사실일 수 있어요. 사실일 수 있어요. 근데 그 마음이 유산과 사업의 상속에 있었다면 그거 진실 아닐 수 있어요. 나는 사람 죽인 적 없습니다. 사실이겠죠. 하지만 누군가의 자살에 내가 던진 무시와 조롱의 말이 기여했다면 나는 사람을 죽인 적이 없다는 말은 진실이 아닐 수 있습니다. 나는 간음한 적 없어요. 여기서 자유로울 수 있는 남자가 있을까요? 도둑질한 적 없어요? 없겠죠. 사실이에요. 도둑질한 적 없을 수 있어요. 하지만 성경의 진실은 달라요, 여러분. 여러분의 것은요, 여러분의 것이라기보다 하나님이 맡기신 거예요. 우리는 청지기입니다. 주님은 어려운 사람을 도우라고 하셨거든요. 남의 곡간을 털어먹은 것만 도둑질이 아니고요. 텅 빈 남의 곡간을 보고도 그냥 지나친 인생은 도둑질을 한 인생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것을 주라고 명령하셨는데 하나님이 주라고 명령하시는 순간 다른 사람 거예요. 하나님이 주라고 한 사람 거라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갖다가 그 사람에게 나눠주지 못하고 내 배를 채웠으면 내가 그 가난한 이웃의 것을 도둑질한 거랑 똑같은 겁니다. 남을 거짓 증거한 적 없어요? 사실일 거예요. 여러분 거짓 증거한 거 없어요. 근데요, 하나님의 말씀과 다른 요구를 받았을 때 그거 그냥 지나치면 거짓 증거일 수 있습니다. 성경은요, 생명을 살리는 거를 진실이라고 그래요. 생명을 살리는 말을 진실이라고 한다고요. 믿는 자가 하나님의 말씀과 다른 요구를 받았는데 진리의 선포 없이 그 말씀에 그냥 묵묵히 따라갔다? 그 요구를 한 사람은요, 자기의 행동을 더 강화할 겁니다. 하나님의 기준과 달랐던 그 자기의 행동이 더욱 신뢰 있게 느껴질 거예요. 여러분 때문에, 저 때문에. 우리는요, 우리의 무기력함이 그 사람의 영혼을 죽음으로 내몬 거예요.
사람들과 다투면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다른 무언가를 봤다면 반드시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기준을 제시하시고 선언할 수 있으셔야 합니다. 침묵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사실은 진실과 달라요. 여러분, 여러분 땅에다가 쫙 이렇게 직선으로 뭐 그어보세요. 지구 한 바퀴를 돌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은 직선으로 나아갔지만 그 결과물은 둥근 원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옳다고 생각한 그것이 실제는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사실과 진실은 엄연히 다릅니다. 사실대로라면 우리 모두는 죽어야 합니다. 아까 말했듯 십계명에서조차 자유로운 인생은 아무도 없습니다. 사실로만 보자면요, 그 십계명은 우리를 죽이는 계명입니다. 하지만 사실이라는 건 당장 눈에 보이는 것이고 진실이라는 건 시간이 지나서 드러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독생자이자 정욕신하신 삼위일체 하나님, 그분께서 진실을 알려주십니다. 사실 너희는 모두 죽어야 돼. 그러나 진실로 너희는 살 것이다. 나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을 거야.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요약하신 계명의 핵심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입니다. 마치 정답은요, 언제나 이 함축된 의미를 찾는데 정답이 나오는 거잖아요. 결국 하나님의 진심은요, 하나님의 진실은요, 사랑이었고 우리를 살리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도요, 모든 것을 그렇게 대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대접을 받고 그런 사랑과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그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사랑과 생명, 예수의 이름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방법 또한 언제나 사랑과 생명이어야 하는 것이죠. 사실에서 진실로 나아가는 행복, 옛 삶에서 새로운 삶으로 나가는 질서, 그저 나를 위한 신이 아니라 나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도저히 사랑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는 나의 아버지, 그 아버지를 볼 날이 우리 모두에게 반드시 다가옵니다. 계시록은, 요한계시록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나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그리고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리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거, 곡하는 거, 아픈 것이 다시는 없을 것이다. 성막의 구조를 알려주셨고 조금은 두려울 수 있는 십계명을 알려주신 하나님. 근데 그 하나님의 정말 그 의도는 뭐였냐면요, 하나님께서 직접 계셔가지고 이제는 더 이상 성전, 성막 같은 거 필요 없는 그 천국으로 우리를 이끄시는 일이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진짜 의도하신 진실은 죽음도 없고 슬픔이 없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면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게 그분의 진실이었다는 거예요. 그 비밀을 아는 우리가 어찌 순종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것이 진실입니다. 여러분을 향한 진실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진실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실이 우리 마음의 중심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